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인도 에어인디아의 끔찍한 비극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해요. 지난달 12일 아마다바드 공항 인근에서 발생한 이 사고로 260명이 사망했습니다. 비행기 추락 원인으로 기장인 소밋 사바르왈의 우울증과 관련된 자살 비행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조사 당국은 사바르왈 기장의 의료 기록을 확보하여 그의 정신건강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인도 항공안전 전문가에 따르면 그는 과거 3, 4년 동안 비행을 중단하고 병가를 낸 경험이 있다고 해요. 이는 사고의 배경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사바르왈 기장은 1994년에 에어인디아에 입사하여 총 15,000시간 이상 비행했으며 기행과 같은 기종을 8,000시간 넘게 조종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그의 정신건강 상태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이 사건은 더 큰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사고는 단순한 비극이 아니라 항공안전 및 조종사의 정신 건강 문제에 대한 심각한 경각심을 일으키고 있어요. 인도 상업조종사협회는 조종사의 자살 가능성에 대한 추측이 근거 없고 무책임하다고 강조하며 조종사로서의 직업 존엄성을 지키기 위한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사고 이후 인도 민간항공부는 예비조사 보고서를 발표했는데요. 이륙 직후 엔진의 연료 스위치가 꺼졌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어요. 하늘에서의 안전을 위해 조종사의 심리와 건강 상태에 대한 철저한 검토가 꼭 필요하다는 예고가 아닐까요?